네, 그렇습니다. 네, 태아는 어머니 뱃속에서 태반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영인체는 육신을 기반으로 해서 지구의 어머니에서 성장하게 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영인체와 육신의 관계는 나무와 그 열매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이미 우리가 지난번 얘기했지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만물을 주관하라 하신 하나님의 삼 대 축복의 말씀을 이루어서 그 사랑을 완성한, 인격을 완성한, 가정을 완성한, 만물 주관을 완성한 인간이 영원히 사는 것이 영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영계와 지상세계. 네, 불행하게도 천지 중심으로 영계와 지상세계에서 수수작용의 역할을 했어야 인간이 타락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개체요, 중간체요, 총합실체상에 대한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세계와 영계는 조화와 완성을 전혀 이룰 수 없게 되었습니다. 네, 중간 역할을 하는 매개체적 인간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 결과로 이 지상세계와 영계는 서로 소통할 수 없는, 예, 차단된 세계가 되어버렸고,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들은 영원한 영계에 대해서 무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